자, 34번을 일단 해석 같이 해볼 것이고 그리고 특히 여기서는 A부터 E까지 문장들이 다섯 개가 있는데 이 중에서 전체 흐름이랑 관계없는 문장을 하나 골라야 돼. 이런 문제들 모의고사, 그러니까 수능 칠 때 모의고사에서도 실제로 한 문제씩 꼭 나오는 유형이거든. 그래서 요거는 쌤이 앞에서도 얘기했었지만 흐름에 관계없는 문장이라고 해서 소재도 다른 거를 쓰지는 않는다 그랬어. 이 글의 이제 소재와 같은 소재의 이야기를 넣어놓긴 했지만 주제에서는 벗어나는 이제 그런 문장이기 때문에 정신을 바짝 차리고 잘 봐야 돼. 같은 소재라서 쓱 지나갈 수 있거든. 그리고 이제 2번 문제에서는 우리가 이제 이 글의 주제도 찾아야 되고 그리고 뭐 글쓴이가 주장하는 대로 이야기한 사람 누군가, 이 문제는 결국 글쓴이의 주장이 무엇인가요? 우리가 그것도 찾아야 되겠네. 그리고 마지막에는 여기서 나왔던 중요한 어법 관련 문제도 4번에 하나 나와 있어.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풀어야 된다 생각하고 이제는 본문을 한번 봅시다. 첫 번째. 자, good storyteller. 일단 좋은 스토리텔러들은 이라고 해서 아, 이 글의 이제 소재는 스토리텔러인가 봐. 이야기를 말해주는 전달자 스토리텔러라고 하죠. 이야기꾼 뭐 이렇게. 자, 그래서 훌륭한 스토리텔러들은 can make any story. 만들 수 있습니다라고 했는데 우리 요런 동사들, 만들다라는 이 동사가 지금은 5형식 동사다, 즉 사역 동사다라는 걸 알아야 돼. 왜냐하면 뒤에 any story라는 목적어 그 뒤에 동사 원형, 목보가 있네, 요런 것들을 봐야 되는 거지. 그럴 때 이제 사역동사 make니까 목적어를 목보하게 만들다 이렇게 해석하고 이때 문법적으로 중요한 건 make가 사역동사니까 사역동사는 그 뒤에 오는 목적어 그 바로 뒤에 오는 목적격 보어를 원형을 쓴다라는 점이죠. 그래서 너희가 make 때문에 저기 뒤에 seem 하는 목보를 원형 썼구나 이런 거를 좀 알아봐야 돼. 자, 그러면 훌륭한 스토리텔러들은 그 어떤 스토리도 seem 보이게 만들 수 있대. Seem은 어때 보인다 이런 뜻이잖아. 어때 보이도록? Interesting. 물론 seem도 보이다라는 이거 이형식 동사라서 그 뒤에는 형용사를 씁니다. Interesting 이라는 형용사 꼴을 seem의 보어로 써야 돼. 자, 요렇게 첫 문장이 시작이 되었어. 훌륭한 스토리텔러는 그 어떤 이야기든 흥미로워 보이도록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더니 이제 계속해서 they, 여기서 말하는 they는 스토리텔러겠죠. 이 글의 지금 핵심 소재인 스토리텔러들, 들이라고 해서 they로 받아줬네. 자, 그들은 can make you feel, 너를, 역시 여기서도 똑같이 오형식 문장이다, 그지? Make가 또 오형식 동사. 그래서 그 뒤에 목적어 you 뒤에 이것 봐라. 목보를 원형으로 썼네. 또. 자, 그러면 그들은 너를 느끼도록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랬어. 느끼다라는 feel 뒤에 나오는 as if 요거를 조금 볼게요. 자, As if라는 요 접속사, 요거는 우리가 사실은 가정법 할 때 본 적이 있어. 쌤이랑 수업을 했던 사람들은 알 거야. 가정법 뭐 만약에 뭐 한다면 같은 if 가정법도 있고 뭐라면 참 좋을 텐데 하는 I wish라는 가정법도 있고 그리고 세 번째로 이렇게 as if라는 가정법도 있대. As if는 뜻이 뭐냐 하면 원래는 마치 뭐뭐인 것처럼이고 사실은 이제 가정법으로 쓸 때는 요게 동사를 과거형을 써야 되는데 여기는 그냥 현재 시제 썼네요. 가정이 아니라 실제로 이렇게 실제 상황이 이럴 수도 있다. 이런 경우에는 as if 절 안에 굳이 과거 시제를 쓰지 않고 그대로 동사를 쓰면 돼. 그래서 어쨌든 as if의 뜻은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요 의미를 좀 알아둘게. 근데 실제로는 만약에 그렇지 않은데 마치 이거인 것처럼 이제 이렇게 쓸 때 우리는 그걸 가정법이라 그러고 그럴 때는 as if 절 안에 동사를 과거형을 써야 된대. 그러니까 이런 거야. 그녀가 의사가 아닌데 마치 의사인 것처럼 사고 현장에서 막 조치를 취하더라, 행동을 하더라. 이런 이야기를 쓸 때는 as if she is a doctor 아니고요. Were a doctor. 요렇게 쓰거든. 들어와 빨리. 근데 쌤이 방금 was도 아니라 were이라고 했지. 왜냐하면 가정법에서는 동사 과거형을 쓸 때 특히 be동사의 과거형은 무조건 were 쓰거든. 자, 그래서 요거 한번 계속 해석해 보자. 자, 그들은 만들 수 있습니다. 너를 느끼도록 만든다 그랬는데 as if 마치 뭐인 것처럼 you are inside a story. 마치 네가 그 이야기 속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그럼 마치 뭐뭐인 것처럼이라는 as if는 똑같은 표현으로 이렇게 써도 된대. As though라고도 써. 요거는 알아놔야 되겠다. 그지? As if랑 as though는 같은 뜻이야. 마치 뭐뭐인 것처럼. 자, 훌륭한 스토리 일단 화면 봐. 훌륭한 스토리텔러들은 마치 네가 그 스토리 속에 있는 것처럼 실제 네가 이야기 속에 들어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느끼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they can make you 계속해서 지금 똑같이 생긴 문장 구조가 나오고 있다. 그지? 그들은 또 만들 수 있대. 이것도 이제는 너희가 사역동사 make인 거 알겠어. 뒤에 목적어 you가 있고 역시 목보로는 동사 원형 experience를 또 원형으로 썼네요. 그러면 너를 경험하게 만들 수 있다. 이거지. 뭘 경험하게? The same feelings and thoughts. 똑같은 감정과 생각들이야. 자, 우리 똑같은이라는 the same을 쓸 때는 요렇게 기억하자. The same A as B. As랑 요게 짝꿍이거든. 자, the same A as B 하면은 B와 똑같은 A라고 해석하면 돼.
원래 the same이 똑같은이잖아. 그래서 B와 똑같은 A라고 해석하면 되고, 자, 그러면 그들은 역시 그들은 이제 훌륭한 스토리텔러들 계속해서 they라고 표현하고 있죠. 그들은 너를 experience 경험하게 만들 수 있는데 똑같은 감정과 생각들이야. 그러면 누구와 똑같은, 뭐랑 똑같은? The story's characters. 그 스토리의 캐릭터니까 등장인물이겠죠. 그 스토리의 등장인물들과 똑같은 그런 감정이나 생각을 네가 경험하도록 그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계속 나왔던 이야기는 훌륭한 스토리텔러란 이런 걸 할 수 있어, 이런 걸 할 수 있어. 그 얘기만 쭉쭉쭉 했어, 그지? 이런 걸 할 수 있어. 자, 그러더니 이제 so, how can you become a good storyteller? 자, 그러면 어떻게 네가 그런 훌륭한 스토리텔러가 될 수 있을까? 이 글을 쓴 목적이 좀 나오는 것 같은데, 그지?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런 문장 발견하면, 이 문장은 훌륭한 스토리텔러가 되는 방법이라든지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글이구나. 이런 거를 눈치챌 수 있어야 돼, 그지? 자, 어떻게 너는 훌륭한 스토리텔러가 될 수 있을까? 이러더니 그 방법 중에 첫 번째 하고 이제 대놓고 얘기를 해주네. Show, don't tell. 그러니까 주장하는 글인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명령문이 자주 들어간다 그랬죠. 이렇게 해라, 뭘 하지 마라, 또는 해야 한다, must나 should 같은 거 들어가면 너희가 그 부분 보고 아, 글쓴이의 주장이 이런 거구나. 글쓴이의 주장을 담고 있는 부분은 어조가 좀 세요. 명령문이라든지 must나 should처럼. 자, 첫째로는 보여주어라, don't tell. 말하지 말고. 그러니까 tell 하지 말고 show를 하래. 이게 무슨 이야기인지 조금 구체적으로 봅시다. You can do this. 너는 이거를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이거라는 거는 앞에서 말한 show겠죠. 말로 하는 게 아니라 show를 한다는 이것. 근데 너는 이것을 할 수 있는데 구체적인 방법 나옵니다. By ing. 뭐 함으로써. 요거 뭐뭐 함으로써잖아. 자, 뭘 함으로써? Showing the story. 이야기를 보여줌으로써 그랬는데 through 뭘 통해서? Action scenes. 액션 씬들을 통해서, scene은 장면이죠, 그지? 그래서 이런 액션 장면들을 통해서 스토리를 by showing 보여줌으로써 넌 이걸 할 수 있고, 그리고 and가 지금 연결하는 건 뭘까? 뒤에 focusing이라는 동명사 ing. 그럼 앞에도 showing이라는 동명사 ing. 요 ing 두 개를 연결하는 and니까 둘 다 그러면 여기 by라는 전치사에 걸려 있네. showing을 함으로써 그리고 focusing을 함으로써 해석 요렇게 해야 되겠죠. Focus on은 뭐더라? 어디에? 예. 집중을 하는 거야. 어디에 초점을 맞추다 이런 뜻이잖아. 어디에 집중? Details. 디테일은 세부 사항이잖아. 그런데 such as니까 예를 들어서 뭐 같은, such as는 그냥 너희가 for example처럼 생각하면 돼. 그 뒤에 예시 나올 거야. 예를 들어서 뭐 같은 거요? Smells and sounds 같은. 냄새나 소리 같은 그런 디테일에다가 포커스를 맞춤으로써.
됐어? 그러니까 스토리를 말로 그냥 이것은 이렇다, 뭐 어쨌다 이렇게 tell 하지 말고 이런 시각이라든지 뭐 후각이나 뭐 소리, 청각이나 이제 이런 다른 디테일들을 포커스 맞추고 이런 것들을 보여줌으로써 이야기를 show 하세요. 부연 설명 계속 나와. Don't tell the story just by stating facts and opinions. 스토리를 tell 하지 마세요. 여기서 tell 하는 거는 요렇게 하는 거래. 뭘 함으로써? By stating. State는 언급하다, 말하다 라는 뜻이야. State가 동사로는. 그러니까 명사로는 너희가 주, 50개의 미국의 주가 있잖아. 그 주를 state라 그러고 국가라는 뜻이 있고 이런 거 알고 있죠. State 명사로는 뭐 상태 이런 뜻도 있어. 근데 동사로는 얘가 언급하다, 말하다거든. 자, 그러면 뭘 말함으로써 팩트와 opinions, 어떤 사실이나 의견 같은 걸 언급을 직접 함으로써 그런 식으로 tell 하는 거 하지 마. For example, 구체적인 예시 보여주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예시는 tell 하지 말고 show 하는 그거의 예시인가 보다. 그치? 자, instead of 나왔어. 요거 뭐냐? 땡땡 대신에잖아. Instead of는 뭐뭐 대신인데, 그러니까 너희는 요런 거 발견하면 of는 전치사네. 그럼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와야겠고, 혹은 지금처럼 동명사 올 수 있잖아. 그래서 전치사 뒤에 동명사, by ing 저런 애들도 사실은 by가 전치사니까 그 뒤에는 동명사 꼴 ing 온 거잖아. 자, 전치사와 그 뒤에 동명사 ing 이런 거는 너희가 볼 때마다 동그라미를 좀 칠게. To 부정사는 못하는 역할이잖아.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 이거는 동명사만 할 수 있죠. 자, instead of는 땡땡 대신에야. 자, 그럼 뭐 대신에? Saying, 말하는 것 대신에야. 뭐라고 말하는 것? I had a cold. 나 감기 걸렸어. 라고 말하는 것 대신에 요거는 이제 tell에 대한 예시인 거지. 이건 직접적으로 나 감기 걸렸어. 이렇게 팩트를 말한 건데 이렇게 말하는 거 대신에 say 이렇게 말하시오. I was coughing and my nose was running all day. 뭐라 그러냐? 나는 cough를 하고 있었고 cough는 기침하다죠. 응. 그리고 my nose was running. 내 콧물이 줄줄 흐르고 있었어. 이렇게 all day 하루 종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 즉 이게 바로 show 하는 거다. 그러니까 tell 하지 말고 show를 해라 라는 것의 예시네. 대놓고 그냥 감기 걸렸다 이렇게 팩트를 말하지 말고 하루 종일 콜록거리고 콧물은 줄줄 흐르고 있었어. 이런 식으로 디테일을 묘사해서 스토리를 보여주라는 거지. 자, 이제부터 A 나옵니다. 너희들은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골라야 돼. A부터 보자. 자, instead of 또 나왔어. 뭐 뭐 대신에 그랬기 때문에 역시 뒤에는 동명사 썼네. 이렇게 말하는 것 대신에 그랬는데 it was hot. 더웠어요. 이렇게 말하는 것 대신에 say 이렇게 말하시오. The sun burned my skin. 태양이 나의 피부를 burn 했다. 태웠다. 타게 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는 것이 바로 show 하는 거야. 또 다른 예시 보여줬다. 그지?
자, by doing this, by ing 오늘 되게 많이 나오네요. 뭐뭐 함으로써잖아. By doing this니까 이것을 함으로써, 즉 이렇게 함으로써 you lead your audience to use. 너는 lead 합니다. 얘들아, 우리 요런 동사 나오면 네가 주어고 lead 한다가 동사면 뒤에 있는 너의 청중 또는 듣는 사람, 이게 목적어인 거 알겠고 그 뒤에 나오는 to 부정사 얘는 뭘까요? 이거 누가 하게? 여기에 있는 목적어인 your audience가 use를 하게끔 너는 lead를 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목적어가 하는 행동, 요거 우리는 목적격 보어. 목적어를 보충하는 목보라 그랬는데 아까 전에 저기 위에서는 make라는 5형식 동사, 혹은 다른 말로 쌤이 사역 동사 이런 이름으로 불렀었지. 하게 하다 시키다라는 사역 동사가 5형식에서 동사로 쓰이니까 목적어 뒤에 있는 목보를 아까 어떤 꼴로 썼었지? 우리 동사 원형 쓰기로 했잖아. 근데 지금 나오는 lead 얘도 지금 5형식으로 쓰였는데 얘는 사역 동사가 아니야. 그치? 사역 동사 세 가지는 뭐 있더라? 진호야, 사역 동사는 세 개 있는데 let과 또 have와 그리고 위에서 봤던 make, 요거 세 가지가 하게 하다 시키다. 5형식에서 말하는 사역동사는 이거 세 개밖에 없어. 그러니까 여기 있는 lead는 그런 사역동사 아니에요. 그럼 보다, 듣다, 느끼다 같은 지각동사도 아니에요. 그래서 사역도 지각도 아닌 이런 5형식 동사들은 목적어 뒤에 오는 목보를 요렇게 to 부정사꼴로 쓴대. 그래서 지금 to use 쓴 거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함으로써 너는 lead 뭐 한다? 너의 청중들을 사용하게 이끈다는 거지. 그래서 5형식의 lead는 그냥 하게 하다, 할 수 있게 하다. Cause나 lead나 allow나 enable 뭐 다 똑같이 해석하면 돼. 자, 그러면 너의 청중들로 하여금 사용하게 이끕니다. 사용하게 합니다인데 뭘 사용하게? 그들의 imaginations. 요거 상상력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들의 상상력을 이용하게끔 네가 그렇게 이끄는 것이고 and 그리고 come to their own conclusion. 얘들아, 이런 and 나오면 쌤이 자꾸 세모하라 그러는데 요 and 혹시 뭐 연결하게요? 찾아볼까? 요 and 뒤에는 일단 come 나와 있으니까 앞에서도 적어도 요렇게 생긴 동사 원형 같은 걸 찾아봐야 될 텐데 요 and가 연결하는 거는 뭐 and come to their own conclusion 뭘까요? 얘들아, 요거 use 아니겠어? to 부정사에서 to는 한 번만 쓰고 원형 and 원형으로 이렇게 연결해도 되고 왜냐하면 내용이 여기 있는 come to 그들의 결론에 도달을 하는 거 누가 하는데? 목적어인 your audience가 하는 행동이니까 역시 얘가 목보가 되겠죠. 그래서 요것도 and가 연결하는 두 개, 동그라미, 세모, 동그라미 이렇게 표시를 할게. 필기 안 하는 사람들은 다 아는 건 값지. <laughs> 자, 그래서 그들의 결론에 도달하게끔 그렇게 lead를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A랑 B까지는 전체 흐름과 당연히 관계가 있는 글이었다. 그쵸? 자, 그 다음 볼까? 첫 번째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두 번째 팁 줍니다. Good storyteller 되기 위한 두 번째 팁. 자, 두 번째로는 fill your stories. 자, 역시 명령문으로 표현을 하고 있어. 채우세요. 뭐를? 너의 스토리를. 그런데 with 뭐로? 우리 요거는 숙어 한 개 챙깁시다. Fill A with B. 이거 무슨 뜻이더라? A를 B로 채우다. 그치? 자, 그래서 너의 스토리를 emotion으로 채워라. Emotion은 감정이잖아. 너의 이야기를 감정으로 채워라. 자, 그러더니 C번에서는 include 포함시켜라. 역시 명령문이야. Colorful descriptions. 화려한 description은 묘사, 설명, 기술 이 말이잖아. 자, 그러면 다채로운 묘사들 이거를 좀 포함시켜라 그랬는데 그 뒤에 나오는 so that은 너희가 표시를 좀 해야 됩니다. 요거 혹시 뜻 기억나? 앞에 콤마도 없고 so that이 저렇게 붙어 있는 저런 so that절 기억 안 나면 적을게. 서연이 뭐라고? 하. 록, 그렇지. 이거 목적을 나타내는 so that절이었다. 그치? 뭐뭐를 하도록, 뭐뭐를 하기 위해, 할 수 있도록이라고 해석을 하면 돼. 그래서 주로 요런 so that절 안에는 할 수 있다라는 can이 주로 많이 들어갔는데 지금도 그러네. 이 so that절에 can이 들어있죠. 자, 그럼 뭐 할 수 있도록? Your audience can physically feel. 그러니까 너의 독자가 혹은 청중이 physically면 신체적으로, 물리적으로다. 그지? 신체적으로 진짜 feel 느낄 수 있도록. 뭘 느껴? Those emotions를. 그러한 감정들을 너의 독자들도 역시 신체적으로 그걸 느낄 수 있도록 그래서 다채로운 묘사들을 포함을 시키세요. 지금 요거는 두 번째 예시, 그러니까 두 번째 팁인 요 내용에 대한 부연 설명으로 손색이 없겠네. 그래서 C번도 지금 글의 흐름에는 맞겠다, 그지? Emotion을 너의 글에 채워라. Emotion으로 채워라. 그래서 이제 그런 emotion들, 아주 다채로운 묘사로 감정이 어떻고, 등장 인물이 지금 기분이 어땠을 거고 하는 이런 것들을 너의 audience도 실제로 신체적으로 혹은 물리적으로 그 감정을 느낄 수 있도록 그런 emotion으로 채워라. 그러더니 D번에서는 use, 사용해라. 근데 as many colors as possible. As 원급 as possible. 요거 우리 아는 표현인데 요거 뭐더라? As 원급 as possible 하면 가능한 한 뭐뭐하게 요런 뜻이죠. 자, 가능한 한 뭐뭐하게, 가능한 한 뭐뭐한인데 지금은 가능한 한 many colors, 많은 색깔들을 사용하라 이러는데 to make the audience cheerful. 뭐 하기 위해서? 청중을 cheerful한 상태로 만들기 위해서.
얘들아, 우리 지금 뭐 색깔 이야기 하는 거야? <laughs> 가능한 한 많은 색깔을 사용하라. 아까 전에 위에 나왔던 colorful은 색깔이 아니라 이거는 다채로운이라는 뜻으로 쓰인 형용사였다. 그치? 그러니까 다채로운 묘사를 해서 캐릭터의 감정 같은 걸로 이야기를 채우라 그랬던 거지. 실제로 많은 색깔을 이용하시오 하는 D번은 내용의 지금 흐름에서 벗어나겠네. 이런 거 고를 수 있어야 된다. 아까 colorful이라는 단어 때문에 그래서 요 컬러가 연관성이 있나? 지금 흐름에 계속 이어지는 이야기인가 싶을 수 있지만 아, 달라. 우리 지금 그림 그리는 이야기 안 하잖아. 색깔을 왜 이용해? 그치? 자, 그래서 이제 틀린 거는 D번을 골라냈고요. 마무리 마지막 문장 볼게. 역시 또 instead of네. 뭐 대신에야? saying 이렇게 말하는 것 대신에. 이제 너희는 요런 of와 saying 할 때 ing 동그라미 칠 수 있겠죠. 동명사야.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라는 거. 그냥 너희 버릇처럼 자꾸 동그라미를 쳐야 돼. 전치사 뒤에는 이렇게 동명사 꼴 올 수 있다. 자, 그럼 이렇게 말하는 것 대신에 그랬는데 I was scared. 나는 무서웠다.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 대신에 say 이렇게 말하시오. 명령문이네. The hair stood up on the back of my neck. 어떤 표현이냐? 털이 쭈삣쭈삣 섰다라는 거야. 어디서? On the back of my neck이니까 나의 목 뒷부분에서. 어떤 식으로 표현하는 건지 알겠지? 그냥 무서웠다, 두려웠다라고 대놓고 팩트나 이런 걸 직접 전달하기보다는 우리도 왜 등골이 오싹했다 뭐 이런 표현 쓰잖아. 그지? 막 모골이 막 송연했다 이런 식으로 뒷덜미에 목 뒷덜미에 털이 막 바짝바짝 서는 것 같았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표현해서 내가 엄청 무서웠다라는 표현을 대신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다채로운 표현들로. 자, 그래서 이제 글은 끝났습니다. 여기까지 해석을 쫙 했고 일단 우리는 요거 D번이 지금 글의 흐름에서 관계가 없었다라는 1번 문제를 풀었어. 그래서 1번의 답은 4번으로 체크를 하고 그 다음 2번 문제부터 한번 볼게. 2번은 이 글의 주제로 적절한 것 이거든. 그러니까 이런 문제 풀 때는 사실은 보기를 먼저 읽기보다는 너희가 방금 글을 쫙 읽고 나서 너희가 대충 주제를 한번 위에다가 커멘트를 달아봐. 쌤이 자꾸 그거 시키죠. 글 위에다가 간단하게 이 글의 주제나 핵심이나 요지나 이런 것들을 위에다가 한글로 그냥 커멘트 달아보기. 어떤 글 얘기하는 거야? 훌륭한 스토리텔러가 되기 위한 조건 이래도 되고 훌륭한 스토리텔러란 아니면은 스토리텔링을 훌륭하게 하는 방법 이 정도로 너희가 주제를 생각할 수 있잖아. 그거를 먼저 떠올려 놓고 위에다 커멘트를 좀 달아놓고 그거에 가장 부합하는 거를 이제 보기 중에 찾는 거지. 몇 번일까요? 그거에 제일 가까운 이야기는 보기 3번이겠네. How to make your story more interesting. 너의 스토리를 더 흥미롭게 만드는 방법. 그죠? 훌륭한 스토리텔링을 하는 방법. 이런 식으로 요지를 너희가 달 수가 있잖아.
자, 그러면 글쓴이가 주장한 대로 이 사람은 지금 두 가지의 방법을 이야기를 해줬죠. 첫 번째가 show, don't tell. 그치? Tell 하지 말고 show를 해라. 두 번째로는 emotion으로 이야기를 채워라. 이 두 가지를 이야기했으니 그거대로 실제로 이야기를 하는 사람은 두 명이 있다는데 누굴까? 1번의 종인이 같은 경우는 나는 잠을 전혀 못 잤기 때문에 졸렸다. 이렇게 표현했고, 두 번째는 그가 나한테 인사를 안 했기 때문에 나는 화가 났었다. 3번 친구도 I was so happy. 나 되게 기분이 좋았어. Because I passed the test. 시험에 통과해서. 방금 1, 2, 3번은 뭐냐? 이거는 너무 대놓고 그냥 팩트를 그냥 직설적으로 표현을 했는 그런 표현들이네. 글쓴이가 주장한 표현법하고는 맞지 않죠. 4번 보니까 My mouth was watering when I saw the steak. 내가 그 스테이크를 보았을 때 내 입이 침으로 가득 찼다. 침이 고였다. Was watering. 물이 고이고 있었다. 그래, 이게 바로 먹고 싶었다라고 대놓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회적으로, 그지? 다른 디테일들을 표현함으로써 이야기를 show하는 예시가 될 수 있겠네. 5번도 마찬가지네. While watching the horror movie, 내가 그 공포 영화를 보는 동안 my legs were shaking. 내 다리가 어땠다? 막 후들후들 떨렸다. 그냥 무서웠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다리가 후들후들 떨렸다. 이제 이렇게 표현하는 거지. 그래서 너희가 4번, 5번이 아, 글쓴이의 주장대로 이야기를 디테일을 그림 그리듯 묘사하는 이제 그런 표현이었네. 자, 4번 문제는 마치 뭐뭐인 것처럼이라는 표현이 아까 중간에 나왔었는데 기억납니까 혹시? 여기 있네. 여기 있네. As if, 그죠? 마치 뭐뭐인 것처럼이라는 이제 그 뜻의 as if라는 접속사를 이용해서 밑에 거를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보자. 그녀는 마치 나를 모르는 것처럼 행동했다. 자, 그래서 she acted, 그녀가 행동했다는 적혀 있고 너희가 적어야 될 거. 마치 그녀가 나를 모르는 것처럼 이거를 적자. 그래서 as if 주어는 she, 동사는 didn't know me 하면 되겠죠. 그녀가 마치 나를 모르는 것처럼. 그러니까 실제로 요거는 가정법 과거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그녀가 나를 알아. 그녀가 나를 아는데 마치 모르는 것처럼 이라고 요거는 가정을 한 거야. 그래서 가정법 과거로 표현을 했습니다. 잠깐만.